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한국 정부의 체육 예산은 정부 전체 예산의 평균 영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며 소폭의 증가 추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에는 전년 대비 상승한 일만 구천삼백육억 원이 책정되어 체육 관련 정책과 사업에 대한 정부의 관심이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체육의 사회적 가치와 국민 건강 증진의 중요성을 인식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체육진흥재원의 주요 재원은 국민체육진흥기금 칠십이 점 삼 퍼센트로 국고 이십 점 팔 퍼센트, 지방비 사 점 칠 퍼센트, 체육단체 이 점 삼 퍼센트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국민체육진흥기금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체육 관련 기금의 안정적 확보와 활용이 체육 정책 추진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재원은 이천십팔 년 이후 지속적으로 증가해 체육 발전을 위한 경제적 기반이 강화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국민체육진흥기금은 생활체육 사십육 점 영 퍼센트와 전문체육 이십팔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스포츠 산업 십삼 점 사 퍼센트 등의 분야에 지원되었습니다. 생활체육에 가장 높은 비중을 둔 점은 국민의 일상 속에서 체육활동을 활성화하고 건강한 삶을 지원하려는 정책적 의도를 반영합니다. 전문체육과 스포츠 산업도 중요한 부분으로 체육의 경쟁력 강화와 경제적 기여도를 함께 고려한 배분으로 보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이천이십이 년 체육 예산에서 서울은 이 점 칠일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율을 기록했으며 제주가 일 점 오삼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지방별로 체육 예산 비율이 큰 편차를 보였다는 점은 지역별 체육 인프라와 참여도 격차를 나타낼 가능성이 큽니다.
Take some of them coming.
이는 균형적인 체육 정책과 예산 분배가 필요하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생활체육 참여 실태를 보면 규칙적인 체육활동 참여율은 이천이십일 년 육십삼 점 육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 육십일 점 영 퍼센트로 약간 감소했습니다. 연령대별로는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참여율이 가장 높았고 주요 체육 종목으로는 걷기, 등산, 보디빌딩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이는 신체 활동의 일상화가 젊은 층을 중심으로 이뤄지고 있으나 전체적으로 체육 참여율을 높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체육 활동에 주로 이용되는 시설로는 민간 및 공공체육시설이 가장 많이 언급되었으며 이천이십이 년 월평균 체육활동 경비는 칠만 칠천백삼십오 원으로 이전보다 증가했습니다. 이는 국민들이 체육활동에 더 많은 비용을 투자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체육시설의 접근성과 경제성을 높이는 정책적 지원이 필요함을 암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생활체육 소외계층을 위한 지원도 강조되었습니다. 스포츠 강좌 이용권 제공과 행복나눔 스포츠 교실을 통해 소외계층에게 체육 참여 기회를 제공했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총 사백육십사 개소에서 십일만 삼천오백구십이 명의 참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사회적 약자를 위한 체육의 접근성을 높이고 체육이 단순한 신체 활동을 넘어 사회 통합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자료는 한국의 체육 정책이 단순히 엘리트 스포츠에 국한되지 않고 국민 전체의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체육의 사회적 가치를 강화하고 모든 계층이 체육 활동을 누릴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적 노력이 지속적으로 필요합니다. 한국 내 생활체육 발전을 위해서는 현재 정책의 성과를 바탕으로 다양한 도전 과제를 해결하며 체계적인 방향성을 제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생활체육 참여율을 확대하기 위해 보다 체계적인 지원 정책이 요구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규칙적 체육활동 참여율은 육십일 점 영 퍼센트로 전년 대비 소폭 감소했으며 이는 국민의 지속적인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 맞춤형 지원책이 부족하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연령대별 특성을 고려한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천삼십 대는 직장과 학업을 병행하는 점을 고려하여 직장 중심의 체육활동 지원과 여가시간 활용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합니다. 육십 대 이상의 고령층에게는 건강 유지와 재활을 위한 체육활동을 더욱 확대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공공체육시설의 접근성을 강화하여 민간시설 의존도를 줄이고 시설 확충과 운영 효율성을 개선하며 낮은 이용 비용과 간소화된 예약 시스템으로 누구나 쉽게 체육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소외계층 지원을 강화하고 지역 간 체육 예산 격차를 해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한 체육활동 지원이 점차 확대되고 있으나 지역별 체육 예산 격차와 편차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지방자치단체 간 협력을 기반으로 한 지역 생활체육 네트워크를 구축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체육 인프라와 예산을 지역 간 공유하고 취약계층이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소외계층을 위한 프로그램의 다양화가 필요합니다. 기존의 스포츠 강좌 이용권이나 스포츠 교실 외에도 체육 장비 대여, 무료 코칭 프로그램, 지역 커뮤니티, 주도형 생활체육 이벤트 등을 도입하여 체육 참여를 보다 쉽게 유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체육활동의 질적 향상을 위해 기술과 데이터를 활용하는 방안이 필요합니다. 현재 체육진흥 정책은 주로 양적 성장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국민의 체육활동에 대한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질적인 요소에 더욱 주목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스마트 체육 시스템을 도입할 수 있습니다. 아이오티 기술, 웨어러블 기기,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등을 활용하여 개인화된 운동 추천과 체육 참여 데이터를 분석하고 이를 통해 국민 개개인에게 맞춤형 운동 계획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책 효과를 실시간으로 평가하고 국민의 요구를 반영한 체육 예산 및 지원 방향을 조정하는 등 데이터 기반 정책 수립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 생활체육과 경제적 기여를 연계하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현재 생활체육과 스포츠 산업 간의 연계는 제한적이며 스포츠 산업의 십삼 점 사 퍼센트의 예산이 배분된 것에 비해 시너지 효과는 부족한 상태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생활체육 기반의 스타트업을 육성할 수 있습니다. 지역 단위에서 스포츠 관련 창업을 지원하고 이를 통해 체육과 경제 성장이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는 모델을 구축해야 합니다. 또한 스포츠 관광을 활성화하여 국내외 관광객을 대상으로 지역 특색을 살린 생활체육 이벤트와 스포츠 체험 프로그램을 개발함으로써 지역 경제와 체육 활동을 효과적으로 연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속가능한 체육진흥을 위해 공공과 민간의 협력 모델을 강화해야 합니다. 현재 체육진흥재원의 상당 부분이 국민체육진흥기금에 의존하고 있으며 지방비와 체육단체의 기여율은 낮은 편입니다. 이에 민간기업의 후원과 협력을 확대하여 체육 분야의 재정을 다각화하고 장애인 체육과 같은 특정 분야에서 민간 자원을 적극 활용하도록 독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불어 국제적인 체육단체 및 비영리 조직과의 협력을 통해 재정 지원을 받는 동시에 한국 체육의 글로벌 입지를 강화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방향성을 바탕으로 생활체육 정책을 체계적으로 발전시킨다면 국민 건강 증진은 물론 사회적 통합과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